여기 물을 안 담으니까 그렇죠. 가볍게 이용해서 원거리를 갈 수 있는 고압 분무기를 작동시켜서 치파랠리를
그렇죠. 네. 연결해서
이렇게 시간도 절약되고 양약도 줄이고 미세하게 분무가 되기 때문에 효과가 상당히 좋은 치파랠리 이용 방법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효과가 상당히 좋죠. 네. 저희 농장은 이제 한 10,000평 정도 되는데요.
네.
한 10여 년 전부터 이제 밤나무가 주고 한 1000여 그루 되고요.
네.
이 밤나무는 이제 일반 밤이 아니고 집에서 군밤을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약단밤 계열의 밤나무입니다. 요게 한 1000주 정도 되는데 요게 주고 사이사이에 호두나무 약간, 그 다음에 산초나무 한 200주, 그 다음에 미니사과 한 500평 정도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수확은 지금 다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치파랠리를 사용한 지는 오래됐어요. 한 10여 년 됐어요.
네.
최근 들어서는 이제 치파랠리도 진화를 했다고 할까요? 이제 직접 물을 통에다 넣고 짊어지고 다니면 힘이 들거든요.
네.
뭐 한두 통 치는 거에 상관이 없지만 수십 통씩 치려면은 힘이 드니까 요즘에는 그 치파랠리 플러스 고압분무기 연결해 가지고 줄만 이제 끌고 다니는 형태로 방제를 하는데, 제가 해보니까 약 물량도 한 반 정도밖에 안 들어가고, 그 다음에 시간도 많이 절약되고, 그 다음에 효과도 상당히 좋고, 그래서 이거를 굉장히 지금은 저는 <laughs> 선호하고 있습니다. PTO를 연결해서 차에다가 고압분무기를 달았어요. 그래서 산 꼭대기까지 사륜구동이니까 1톤을 싣고 마음대로 올라다닙니다. 탱크에서 이렇게 나오는 여기 호스에서 이렇게 연결돼 있는 건데, 여기를 빼야 됩니다.
네.
요거를요. 요거를 빼고 이제 안 쓰고, 그럼 이제 물탱크는 안 쓰는 거죠.
물탱크 안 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해야 돼요. 여기에서부터 요렇게까지 약간 호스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중요한 게 요거를 달아야 돼요. 요거 열었다 잠갔다 하는 요거 밸브거든요.
아, 아, 요거를 구입해야 되는 건가요?
예, 요거를 이제 구입해 가지고 요거를 달아 가지고 압력을 여기서 조절해야 돼요. 요렇게 해서 이제 요거는 이제 6.5mm 짜리 그 임산밭에서 쓰는 호스인데요.
아, 요게요?
네, 요거 이제 원타치까지 요렇게 매달면 이제 끝나는데 이게 압력이 세면 막 이게 터져서 나와가지고 <laughs> 도망가더라고요.
그래서 요걸로 해야 된다?
예, 요거는 그냥 5단에다 다 켜놓고 요거로 조정을 하셔야 돼요, 일단은.
네. 아, 그걸로.
예, 요거를 가지고 그 고압분무기에서 나오는 호스에다 연결을 해가지고 줄을 쭉 끌고 다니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 통에 약이 안 들어가고 저쪽에서 약이 이제 계속 나오니까 무겁지 않게 쉽게 다닐 수가 있어요. 물을 뭐 한 1톤 가지고 보통 우리 아강 사장님은 한 10,000평 정도를 뿌린다고 하시는데, 제가 해보니까 충분히 뿌리면은 뭐 한 6, 7천 평. 사과나무나 이런 데는 뭐 SS기로 치니까 이거로 거의 안 하시는데, 저희는 사과나무가 한 500평 정도 되거든요. 해보면은 그 고압분무기를 한 500리터 정도 가지고 했는데, 요거 가지고는 한 250리터 정도 가지고 충분히 치니까 상당히 물 이제 시간도 절약되고 물량도 이제 적게 들어가니까 당연히 양량도 적게 들어가니까 경제적으로도 좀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죠.
여기도 케이블 타이를 하고 하나 묶고, 그 다음에 뒤에도 하나를 이렇게 묶고, 이렇게 해서 일단 세팅 끝났네요.
예, 고정시키면, 예. 네, 요거 이제 휘발유에다가 이제 오일을 50대 1로 섞은 겁니다.
이거 얼마큼 넣으시는 거예요?
요 통에 보통 한 2리터 정도 들어갑니다. 요거는 이제 휘발유에다가 섞는 오일. 요게 이제 25대 1 그로 섞는 오일이 있고 50대 1로 섞는 오일이 있는데, 요게 아강에서 나온 건데, 이게 그래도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저희가 그 희석 배수만 정확하게 지키면 이 기계는 10년 써도 상관이 없어요. 저희도 지금도 있어요. 10년 썼는데도. 50대 1이면은 2리터라고 하면은 5, 4, 20, 40cc 정도.
네.
조금 더 놔야 돼요. 한 45cc에서 50cc 정도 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여기에 남는 저기가 있기 때문에. 호스하고 연결되는 줄인데요. 저희는 줄을 롤에다 말아 가지고 다니는 게 아니고 블럭별로 이렇게 다 깔려 있어요. 줄이 원터치가 연결돼 있으니까 꼭지만 빼 가지고 다니면 됩니다. 얘는 인삼밭에 쓰는 6.5mm 고압분무 그 호스인데, 얘는 8.5mm거든요.
네.
끌어보면은 무게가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나요. 무거워요. 그래서 예, 사장님이 6.5mm를 쓰면 더 힘 안 들고 꿇고 다닐 수 있다고 해서 원터치로 이렇게 연결을 하고 일단 밸브를 잠궈 놔야 됩니다.
얘는 가볍고 얘가 무겁다는 거구나. 네.
그 다음에 한 개 줄은 이제 고압분무기 여기에 이제 이렇게 원터치로 치파렐리를 쓸 때에는 1 정도, 우리가 그 제초제 쓸 때 1 정도 맞춰놓고 쓴다 압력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한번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예, 요게 이제 요 정도 물량이 나오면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이제 원터치를 연결하고,
굉장히 멀리 나가요?
예, 보통 뭐 한 20m는 충분히 나간다고 봐야죠.
20m 정도 나가고.
예, 저희는 이제 계단식으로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위에서 이렇게 쏘면은 뭐 30m도 나간다. 그러니까 밤 나무 사이사이로 다닐 필요가 없어요.
아.
그냥 블럭 따라서 길 따라서 쭉 한번 왔다 갔다 하고 또 왔다 갔다 하고 하면 되니까 방제가 상당히 쉽다고 봐야죠.
아. 치파랠리 아니면 방법이 있나요?
뭐 고압분무기로 가지고 하는 방법밖에 없고, 이제 요즘은 드론으로 많이 하는데 사실 드론은 상당히 한계가 <laughs> 있죠.
네. 한계가 있죠, 여기는? 아.
과수에는 제가 볼 때는 드론은 그렇게 썩 좋은 방법은 아닌데, 아직까지는 제가 이제 고압분무기도 써봤고 치파랠리도 오랫동안 써봤고 또 이런 방법을 써보니까 이 방법이 아직까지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효과가 좋아요. 이게 미세 분무되기 때문에 고압분무기로 주면은 물이 사실 바닥으로 떨어지는 게 절반 이상이거든요.
네.
근데 얘는 미립자로 쏘니까 바닥에 떨어지는 게 거의 없고 이제 나무에 붙어 있으니까 같은 양량을 치더라도 효과는 상당히 좋다고 봐요.
품종이 뭐예요, 사장님, 이게?
요거는 이제 일본에서 들어온 포르단이라고 하는 품종인데요.
코르단?
저희가 이제 약단밤이라고 그냥 불러요. 쉽게 잘 까진다고 해서 에어프라이어에다 한 20분 돌리면 군밤이 되니까, 그래서 소비자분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Here we go.